포켓몬 파티 가자. 컨셉 없어요. 오늘 랜덤 뽑기 포켓몬 파티예요. 뽑기 돌렸어. 중간중간 바꿀게요. 요거 중간중간. 야, 빨리 골라. 갑니다. 가즈아 가즈아 갑시다. 쫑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응, 쫑이가 걸어왔다. 번치코 독침봉. 자, 보죠. 야, 메가진화 이거 스톤도 없는데 이 자식이. 이런 금방진 자식이? 방어 쓰려나 이거? 나 번치콘 생각도 못했어 이거. 방어 쓰면 곤란한데요? 도리로 라이나? 독지르기? 도리루? 도리루? 어떻게 해야 돼? 불안한데? 기가드릴 가요? 알겠어. 근데 방어 쓸 것 같은데? LSS님 반가워요. ISS야? LSS야? I겠지? 방어 안 써! 난다요! 난다 코노 펀치코아! 러브샷이죠? 난다 코노 펀치코아! 가자 캘리모나. 내가 볼 때 너가 여기서 에이스인 것 같아. 지금 독침붕이 쓰러진 이상 에이스는 바로 너야. 가자. 야생닭이래. <laughs> 아, 근데 실제로 닭 중에서 날 수 있는 닭 있지 않아요? 산닭이 날 수 있지 않나? 슉! 와우! 와우! 어? 뭐야 이거? 이거 설마 기아베티가 아니라 이거 포이즌 힐이잖아.
포일을 어떻게 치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야습. 이게 바로 개굴닌자 아니겠습니까, 거의. 눈 떠! 얘 왜 이렇게 자는 모습이 극혐이냐? 아니, 내 포켓몬이지만 자는 모습이 이상해. 눈이 때리고 싶네, 한대. 왜 이래, 너. 눈 떠 빨리. 넌 눈 뜰 때가 제일 귀여워. 눈 떠 빨리. 뭔 놈의 씨앗이! <laughs> 요만한 버섯에서 그냥 이따만한 열매가 <laughs> 열매 크기 뭔데 이거? 열매 크기 뭔데 이거? 멜론. 뭐야 이거 잡탕이잖아. 버섯 포자 쓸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고. 뭐야 폭발펀치 뭔데? 막 쓰네 이거. 아니 폭발펀치 처음 봤어. 폭발펀치 참신하다. 맞으면 근데 진짜 아플걸요? 버섯모가 폭발펀치면 진짜 아플걸? 일단 맞으면? 맞으면 진짜 아플 거야 아마. 폭펀 맞으면 진짜 뚫릴 거야 아마. 악시킹 지금 이 배에 있는 이 이빨 강냉이 다 나갈걸? 잘리토 다 털려요. 으아! 잡았다. 팔콘 펀치.
비스트 부스트 공격 올라갔어요. 이거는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할 수 있어요. <laughs> 파티가 너무 약해. 이걸 지는구나. 야! 확인 사살? 이거까지 안 해도 돼. 영림만 해도 된다고. 아이고, 전예주님. 뭐야 이건? 뭐지? 뭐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원후원 이거 뭐야? PHP가 뭐예요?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첫 후원 감사해요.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PHP가 뭐예요 이거? 어느 나라 돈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한 칸 못 잡았어 이거? 못 잡다 됐으네? 내가 훨씬 무겁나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용성군이었니? 아, 필리핀이에요. 와, 나 PHP는 처음 들어봐요. 아, 뭐로 가도 이기면 되는 거야 님들. 정해진 건 없어.